사십일 번부터 전기설비 문제에 대하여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일 번입니다. 전기공사 시공에 필요한 공구 사용법 설명 중에서 틀린 것을 찾으세요. 뭐 읽어보시면은 아실 수 있겠죠. 콘크리트 구멍을 뚫기 위한 공구로 타격용 임팩트 전기 드릴, 뭐 해머 드릴이라고도 하죠. 해머 드릴 맞습니다. 두 번째, 스위치 박스의 전선관용 구멍을 뚫기 위해 스위치 박스의 큰 구멍이죠. 큰 구멍, 네, 직경이 큰 구멍을 뚫기 위해서는 녹아웃 펀치나 hole saw를 사용해서 뚫을 수 있습니다. 합성수지 가요 전선관, 그래서 파형관이죠. 파형관, 주름관을 작업하기 위하여 토치 램프를 사용했다. 토치 램프는 피브이씨관, 즉 경질 비닐관 작업용이죠. 비닐, 어, 관 해서 합성수지 가요 전선관에 토치 램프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삼 번이 답이죠. 그리고 사 번 금속 전선관의 굽힘 작업은 파이프 벤더나 휘기, 이건 수동입니다. 수동 공구 휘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 사십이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금속 전선관 작업에서 나사를 내는 공구, 그래서 많이 반복이 되는, 어, 중복이 돼서 출제가 되는 문제니까 잘 기억하시고 실수하지 않으셔야 되겠죠. 자, 오스터가 되겠습니다. 오스터는 다이스와 ratchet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이 번은 답이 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사십삼 번 문제입니다. 과전류 차단기의 H종 퓨저는 정격 전류의 몇 퍼센트에서 용단되지 않고 견뎌야 하느냐. 그래서 저압 H종 퓨저입니다. H종 퓨저는 백십 퍼센트, 정격 전류의 백십 퍼센트까지 용단되지 않고 견뎌야 되겠습니다. B종 퓨저는 백삼십 퍼센트죠. 그래서 저압 퓨저의 그 용단 조건 잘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일 번 백십 퍼센트가 답이 됩니다. 다음 사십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고압 이십이 점 구 킬로볼트 Y결선 가공 전선로의 왕금 접지 시 접지도체는 접지선을 접지도체라고 하죠. 어, 어느 곳에 연결하여야 되느냐. 그래서 이 접지극과 연결되어 있는 선에 연결하면 되겠죠. 그래서 중성선이 되겠습니다. 중성선. 이제 왕금은 뭐로 되어 있습니까? 미음자로 되어 있는 철제 앵글이 되겠죠. 철제 앵글 해서 가공 전선을 지지하기 위한 철물이죠. 철물로 반드시 이거는 접지되어야 되겠죠. 접지되어야 된다. 그래서 중성선에 같이 접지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사십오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단선의 직선 접속 시 트위스트 접속을 할 경우에 적합하지 않는 전선의 규격은 전선의 단선 접속법이죠. 접속은 트위스트 접속과 브리타니아 접속으로 나눌 수 있죠. 트위스트 접속 조건 육 스퀘어 이하의 가는 전선이죠. 이하의 가는 전선을 연결할 때, 접속을 할 때 브리타니아 접속은 십 스퀘어 이상의 굵은 전선을 접속할 때 이 숫자가 들어가는 조건 잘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단선 직선 접속입니다. 트위스트 접속입니다. 트위스트 접속은 육 스퀘어 이하에 가는 전선이죠. 그래서 이 점 오 스퀘어, 사 스퀘어, 육 스퀘어 가능합니다. 십 스퀘어는 안 되고 브리타니아죠. 브리타니아 접속, 즉 조인트선을 사용을 해, 해야 되겠죠. 별도의 조인트선을 사용해서 양쪽의 내부 도체를 어때요? 연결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배전반 및 분전반 설치 장소로 적합하지 않는 곳은, 예, 배전반 및 분전반 설치 장소는 첫째, 음, 접근이 용이한 곳, 두 번째 해서 개방된 곳이어야 되겠죠. 개방된 곳, 그리고 점검 가능한 곳, 그리고 전면에 전면, 뭐 후면 해서 작업 공간이 이제 확보된 곳. 자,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배전반과 분전반은, 배전반은 이면에 기기가 설치되어 있고 분전반은 전면에 기기가 설치되어 있다는 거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적합하지 않는 건 접근이 어려운 장소 안 되겠죠. 접근이 용이해야 됩니다. 첫 번째, 접근이 용이해야 된다. 두 번째는 전기회로를 쉽게 조작할 수 있는 장소, 개폐기를 쉽게 개폐할 수 있는 장소, 안정된 장소에 설치해야 되겠습니다. 다음 사십팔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루미늄 전선과 기계기구 단자를 접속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첫째, 전선을 나사로 고정하는 경우 어, 나사가 진동 등 헐거워질 우려가 있는 장소에는 이중 너트를 사용할 것 혹은 스프링 워셔, 워셔를 사용해야 되겠죠. 이 번, 전선의 터미널 러그 등을 부착하는 경우 도체에 손상을 주지 않도록 피복을 벗길 것. 맞습니다. 도체에 손상을 주게 되면은 경련에 따라서 도체가 어때요? 절단이 되는 경우도 발생을 할 수 있겠죠. 세, 세 번째입니다. 나사 단자가 전선을 접속하는 경우에는 전선을 나사홈에 가능한 밀착하여 사분의 삼 바퀴 이상 한 바퀴 이하로 감아야 어떻게 해요? 감을 때 완전히 접속이 아, 될 수 있습니다. 작업을 해서 확인 가능한 내용이 되겠죠. 사, 네 번째, 누름 나사 단자 등의 어, 전선을 접속할 경우에는 전선을 단자 깊이의 삼분의 이 위치까지만 아니죠. 완전히 완전히 삽입할 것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사 번이 틀렸습니다. 예, 피복이 벗겨진 부분이 남아 있으면은 작업 중 별도의 어때요? 별도의 이물질이나 혹은 금속 물질에 의해서 단락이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겠죠. 예, 다음 사십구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사용전압이 사백 볼트 이상 건조한 장소에 점검할 수 있는 은폐된 곳에 저압 옥내 배선 시 공사할 수 있는 방법은, 예, 사용전압별, 장소별, 아, 옥내 배선 공사 구분법이 되겠죠.
음, 전압을 위로 하겠습니다. 사백 볼트 미만, 사백 볼트 이상. 그래서 전개된 장소, 장소별 구분이 되겠죠. 위쪽은 전압별 구분이 되겠습니다. 은폐되었지만 점검이 가능한 장소, 은폐가 되어서 점검이 불가능한 장소. 자, 그래서 전개된 장소 그리고 은폐되었지만 점검이 가능한 장소에서 사백 볼트 미만까지만 어, 점검이 가능한 공사는 몰드 공사가 되겠습니다. 몰드 공사. 그리고 전개된 장소로서 은폐되었지만 점검 가능한 장소에서 사백 볼트 이상까지 공사 가능한 것은 버스덕트, 금속 덕트 공사, 그리고 애자 공사까지, 애자 공사까지 어때요? 가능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몰드 공사는 사백 볼트가 넘어가면은 공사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겠죠. 은폐된 장소는 cellular duct, floor duct죠. 그리고 전체 조건 없이 공사가 가능한 경우에는 첫 번째 금속관 공사, 두 번째는 케이블 공사, 세 번째는 합성 수지관 관 공사가 되겠습니다. 물론 합성 수지관 경우에는 씨디관 제외, 그리고 두께는 이 밀리미터 이상이라는 조건이 수반되겠죠. 자, 그래서 사백 볼트 이상 건조한 장소로 점검할 수 있는 이 부분이 되겠죠. 이 부분은 버스덕트, 금속 덕트, 애자 공사까지 가능하고 몰드 공사는 안 된다. 합성수지 몰드 공사 일 번 안 되네요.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어, 공사할 수 있는 방법 사백 볼트 이상에서 금속 몰드, 아, 공사할 수 있는 방법, 있는 방법 안 되는 것은 아니고 요것, 요것도 안 되고 금속 몰드도 안 되고 라이팅 덕트도 불가능하겠습니다. 그래서 버스 덕트죠. 버스 덕트, 금속 덕트, 애자 공사까지 가능하죠. 그래서 삼 번 버스 덕트 가능한 거예요. 가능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공사가 가능한 공사인지 가능하지 않는 공사인지 뭐를 보고, 이 표를 보고, 그래서 공사 장소별 또는 사용 전압별 구분입니다. 자, 다음 오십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저압 연접 인입선 시설과 관련된 설명에서 연접 인입선의 제한 조건이죠. 제한 조건. 첫 번째 백 미터 이내, 두 번째 오 미터 이상 도로 횡단 금지, 세 번째, 옥내 통과 금지죠. 통과 금지. 자, 이것을 제한 조건이면 특히 이 숫자가 들어가는 거 잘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옥내를 통과하지 아니할 것 맞습니다. 전선의 굵기가 그래서 이 점 오 스퀘어 이하일 것. 그래서 연접 인입선은 인입선의 규격은 저압 가공 인입선에 준용한다. 저압 가공 인입선은 일반적으로는 이 점 육 밀리미터, 십오 미터 이내 당구간에 이 점 영 밀리미터까지 가능하죠. 그래서 전선의 굵기 일 점 오 밀리미터 여기서 틀렸습니다. 두 번째, 폭 오 미터를 넘는 도로 횡단 금지 맞습니다. 인입선에서 분기하는 점에서 백 미터를 넘는 지역에 미치지 아니할 것 맞습니다. 그래서 오십 번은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오십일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라이팅 덕트를 조형재에 따라 부착할 경우에 지지점 간의 거리는 몇 미터 이하이겠느냐? 예, 덕트 공사에서 지지점 간의 이격 거리가 되겠습니다. 지지점. 자, 그래서 금속 덕트, 그래서 버스 덕트, 버스 덕트와 같은 경우에는 삼 미터, 삼 미터가 되겠습니다. 지지점 간의 삼 미터 뭐 이하가 되겠죠. 그 대신에 라이팅 덕트는 이 미터 이하가 되겠습니다. 라이팅 덕트는 어떻게 되나요? 엘원과 엘투가 나전선 상태로, 어, 설치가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소켓을, 소켓에도 여기 엘원, 엘투가 나전선 상태로 있어서 소켓을 꼽음으로써 어때요? 전등을, 전등에 설치된 위치를 변경할 수 있어서 갤러리나 아트, 요즘 들어서는 레스토랑과 같은 국부 조명을 하기 위해서 사용을 하지만은 사용을 하는 부재 자체의 기계적 강도가 일반적인 금속 덕트나 버스 덕트보다가 많이, 어, 약하죠. 그래서 지지선 간의 거리는 이 미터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오십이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화약고 등 위험 장소에서 전기설비 시설에 관한 내용 중 맞는 것을 찾으세요. 화약고가, 음, 폭발이 예상이 되는 이런 장소입니다. 폭발이 예상이 되는, 그래서 화약고 첫째, 대지전압이 삼백 볼트 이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점멸기나 차단기는 이 별도 장소에 설치하고 케이블을 이용한 지중배선으로 연결하죠. 이렇게 해서, 어, 폭발이 예상이 되는, 어, 장소, 화약고와 같-, 화, 화약고와 같은 장소에서는 반드시 그 사용 전압이 삼백 볼트 이하, 그리고, 어, 전용의 개폐기나, 어, 차단기를 별도의 사-, 어, 장소에 설치를 하고 케이블을 이용한, 어, 지중배선으로 연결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오십이 번에 전로의 대지전압은 사백 볼트 이하일 것. 틀렸죠? 삼백 볼트 이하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전기기계기구는 설치하더라도 전폐형으로 사용을 하고 특히 뭐 keyless 소켓을 과 같은 것들을 사용을 해야 되겠죠. 화약고 내 전기 설비는 화약고 장소에 전용 개폐기와 과전류 차단기를 설치해서는 안 되고 전용 개폐기나 과전류 차단기는 별도 장소에 설치해야 되죠. 자, 이게 틀렸습니다. 개폐기 및 과전류 차단기에서 화약고 인입구까지 배선은 케이블을 이용한 노출이 아닌 지중, 지중 케이블로, 어, 지중으로 설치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전폐형으로 사용을 한다 하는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오십삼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고압 전로에 지락사고가 발생했을 때 지락전류를 검출하는 데 사용하는 것은, 그래서 전류 검출입니다. 자, 일반적인 것은 과전류 계전기를 사용하면 되겠죠. 자, 과전류 계전기는 부하전류나 단락전류를 검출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지락전류, 지락전류는 그래서 영상변류기를 사용합니다. 영상변류기. 그래서 제이씨티를 사용을 해서 그래서 반드시 지알, 지락계전기로 차단기를 동작할, 동작할 수 있겠습니다. 자, 원리적으로는 그래서 과전류 계전기와 영상 변류기와 원리는 같습니다만은, 어, 감도, 감도가 다르다 해서 살, 전류가 전류 감도를 예민하게 만든 것이 영상 변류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이씨티, 제이씨티가 지락 계전기와 같이 동작을 해서 씨비를 동작을 시키는 이런 계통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제 오십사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인입용 비닐 절연선의 공칭 단면적이 팔 스퀘어가 되는 연선의 구성, 구성은 소선의 지름이 일 점 이 밀리미터일 때 소선수를 계산하세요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면적은, 연선의 단면적은 사분의 파이 D의 제곱 곱하기 N, D는 소선의 지름이죠. N은 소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에 의해서 공칭 단면적은 팔 스퀘어인데요. 사분의 음, 파이가 삼 점 일사 곱하기 D가 어떻게 되나요? D가 일 점 이의 제곱 곱하기 N이죠. 그래서 N을 구하면은 N은 삼 점 일사 곱하기 일 점 이의 제곱분의 팔 곱하기 사 하니까 일곱 번 해서 답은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오십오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저압 옥내용 기기에서 제삼 종 접지공사, 접지 종별 구분이 폐지가 됐죠. 종별 구분이 폐지가 돼서 접지는 케이씨 자, 이백십, 어, 이백십일에 백사십 규정을, 어, 준용을 한 접지공사를 해야 되죠. 자, 그래서 오십오 번에서 그러나 접지공사의 목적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배선공사에 있어서 접지공사의 목적은 자, 일반 이상전류에 의한 기기 손상 방지, 과전류에 의한 감전 방지, 누전에 의한 감전 방지, 누전에 의한 기기 손상 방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목적은 누전에 의한 감전사고 방지가 되겠습니다. 여기 첫 번째 목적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목적, 누전에 의한 감전사고 방지. 자, 두 번째, 기기 보호. 세 번째, 보호 기기의 신속한 동작. 네 번째, 이상전압 상승 방지.
배선 설비 공사의 공사에서 접지 공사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목적. 자, 그래서 오십오 번은 예, 규정이 변경에 의한 접지 종별 폐지에 의한 어, 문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 배선 설비 공사에서 접지의 목적의 가장 어, 중요한 목적은 누전에 의한 감전사고 방지, 즉 사람 인명보호가 되겠죠. 기기보호는 부하 설비 보호가 되겠습니다. 다음 오십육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무대, 오케스트라 박스 등 어, 흥행 장소 저압 옥내 배선 공사의 어, 사용 전압은 몇 볼트가 되느냐. 그래서 흥행장이 되겠죠. 흥행장. 예, 특수 장소에서, 특수 장소에서 흥행장이 되겠습니다. 자, 특수 장소는 뭐 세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겠죠. 이제 폭발이 예상이 되는 장소, 또 발화가 예상이 되는 장소, 세 번째가 흥행장이죠. 흥행장이 바로 무대, 오케스트라 박스와 같은 또는 뭐, 어, 가설 무대, 어, 공사에서는 첫 번째 그래서 사용 전압이 되겠습니다. 사용 전압은 사백 볼트 미만, 그리고 부하별 전용의 개폐기와 과전류 차단기죠. 차단기를 설치해야 된다 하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용 전압은 사백 볼트 미만이죠. 그래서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오십칠 번 예, 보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뢰기의 접지 저항입니다. 피뢰기 lightning arrester가 되고 도기호로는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피뢰기의 접지 저항은 십 옴 이하, 단 전용 회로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삼십 옴 이하, 예외 조건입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는 십 옴 이하로 규정이 되어 있다 해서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오십팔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고압 가공 전선로 지지물 중 지선을 사용해서 안 되는 곳은, 지선을 사용하는 목적은 지지물의 수평하중의 불균형을 보강하기 위해서 사용을 하는데, 지지물은 어떤 종류가 있습니까? 지지물은 그래서 뭐 전주, 강관주, 강관주, 목주, 철근, 콘크리트주, 철탑과 같은 이런 지주물이 있는데, 단 철탑은 지선 사용 불가. 그럼 철탑에 수평하중의 불균일이 발생했을 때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것은 보강공사나 어때요? 대개체 이런 경우가 되죠. 지선을 이용을 해서 철탑은 보강해서는 안 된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철탑 되겠습니다. 다음 오십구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지지물의 지선에 연선을 사용하는 경우에 소선은 몇 가닥 이상의 연선을 사용해야 되느냐? 예, 지선에 대한 어, 문제가 되겠습니다. 지선은 이 점 육 밀리미터 이상의 금속선이나 이 점 영 밀리미터 강연선 세 가닥 이상이죠. 세 가닥 이상을 꼬아서 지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답은 삼 번 세 가닥이죠. 다음 육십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전선 접속 시 S형 슬리브를 사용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S형 슬리브. 자, S형 슬리브는 말 그대로 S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S형 슬리브는 직선 접속과 분기 접속에서 사용하며 단선 접속과 연선 접속도 가능하다는 거 꼭 어, 기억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S형 슬리브는 어, 내부 도체를 연결, 어, S형 슬리브 안에 내부 도체를 슬리브 약간 바깥쪽으로 충분히 어때요?
넣어서 이 압착하는 건 물론이거니와 이 내지 삼 회 꽈서 연결을 합니다. 전선의 끝은 슬리브 끝에서 조금 나오는 것이 바람직하다. 슬리브는 전선의 굵기에 적합한 것을 선정한다. 예, 상식적으로 읽어보시면 되시겠죠. 그리고 열린 쪽의 홈의 측면을 고르게 눌러서 밀착을 하고 단선을 사용 가능하나 연선 접속 시는 사용 안 된다 했죠. 연선 접속도 사용 가능하다. 단선, 연선 접속에 다 사용할 수 있다 하는 거에 어, 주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음, 핵심 기출문제 전기기능사 필기 삼 회차 문제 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